자, 중등어법 레벨 2입니다. 동명사 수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동명사 역할이죠. 자, 보겠습니다. 자, 동명사라고 나와 있는데 동명사가 일단 어떻게 생겼냐면은 동사 원형 있으면은 이 ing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그치? 요게 동명사랬죠. 분사하고 헷갈리게 써있어요. 분사하고. 그럼 분사하고 동명사의 차이가 뭡니까? 잘 보세요. 문장에 동사가 있고 전치사가 있으면은 동명사가 동사 앞에 이렇게 위치할 때, 그렇죠. 오케이. 동사 뒤에 위치할 때 또는 전치사 뒤에 이렇게 위치할 때, 요때가 뭐가 된다? 요때가 요 세 가지 경우를 동명사를 그런다 그러지. 이게 동명사라고 그러고 그 외에 있으면은 이걸 다 뭐라 그런다? 분사라고 알고 있으면 된다. 위치로 파악합니다. 그렇죠? 구조로 파악하는 거야. 동사 앞이나 동사 뒤나 전치사 뒤에 있으면은 동명사가 되는 것이다. 그 외에는 다 ing 형태가 분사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알겠죠? 자, 그래서 자, 교재를 보면은 동명사 역할이가 나옵니다. 그지? 동명사 역할. 동명사는 동사 원형에다가 ing 형태가 나오죠. 그지? 형태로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한다. 주목보. 됐어요? 그러면 주어, 목적어, 보어. 지금 자꾸 주목보가 나오지, 그지? 주어, 목적어, 보어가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은 이제 문장에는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이 있습니다. 근데 2형식이 문장이 주어, 동사, 보어. 오케이. 5형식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3형식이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1형식은 주어, 동사가 돼. 자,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요 주어, 목적어 이렇게 보어 역할을 한다는 거야. 그렇죠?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하는 거 이렇게 나왔죠. 동사 있습니다. 그죠? 동사 앞이죠. 게임을 하는 것은 재미있다. 하는 것 이렇게 해석되지. 그지? 자, 그 다음 taking pictures is my hobby. 사진을 찍는 것 나의 취미이다. 것. 자, 여기 s가 붙었다고 단수 취급하는 게 아니고 요거는 주어가 아니야. 요거의 목적어야, 그렇지? taking에 요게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그지? 그래서 동명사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한다. 무조건. 여기에 s가 붙은 게 아니야. 그지? 여기에 s가 붙은 게 아니야. 그지? 여기에 s가 붙었죠. 근데 요건 뭐라고? 동명사의 목적어야. 그렇죠? 동명사의. 자, 그 다음 동명사 역할이 나왔죠. 목적어 역할 또 보어 역할. 동사 뒤나 전치사 뒤에 있으면은 전치사 또는 동사의 목적어입니다. 자, 그는 TV 보는 것을 좋아한다. ing죠.
해석이 보는 것을 이렇게 있죠. 목적어니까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기를, 을를이부터. 자, 그녀는 proud, 자랑스러워하는 이런 뜻이야. 자랑스러워하는. 그치? 그러면 그녀는 게임에 이긴 것을 자랑스러워한다. 이긴 것. 근데 of가 있죠. 전치사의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전치사가 오면은 동사 올 경우 동명사의 형태로 써야 한다. 자, 보어죠. 자, 보어 is, is. 그치? 자, 보어는 여기 지금 이 형식이 나온 거야. 그러니까 주어, 동사, 보어. 동사가 비동사일 때는 비동사에 뭐가 있었죠? is, are, I am. 그치? 비동사 다음에는 보어가 와요. 보어가 이거 보어라 그래. C를. 보어가 오고, 그치? 보어의 품사가 명사와 형용사야지. 다시 보어의 품사는 뭐다? 명사, 형용사. 그래서 그의 나쁜 습관은 그의 다리를 떠는 것이다. 떠는 것 이렇게 나오지. 그의 일은 수학을 가르치는 것이다. 수학을 가르치는 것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그지? 그러니까 요게 보어 역할을 한다. 자, 그 다음 동명사의 관형적 표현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관형적 표현이라는 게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절대로 암기 잘 안 됩니다. 그렇죠? 이 숙어 표현을 굳이 암기를 하려면 해도 좋습니다. 근데 안 외워져요, 이제 잘. 선생님은 잘 안 외워지더라고. 그럼 어떻게 합니까? 독해, reading을 하면서 익히는 겁니다. 그렇죠? Reading을 하면서 익히는 거야, 알았죠? 익히는 거지. 이걸 가지고 이거 뭐 외워봐야 머리만 아프고 머릿속이 복잡해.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만 알면 됩니다. 그죠? 아, 이런 게 있다. 이렇게만 알면 돼. 그리고 문제 풀 때 모르면 이거 보고 풀어, 그냥. 보고 풀어도 돼. 알았죠? 자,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have trouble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look forward to. 여기 to 부정사가 아니야, 알았지? 부정사가 오지 않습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ing. 뭐뭐 하기를 고대하다. feel like ing. 뭐뭐 하고 싶다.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Can't help ing. Can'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Spend 시간 돈 ing. 뭐뭐 하느라 시간과 돈을 쓰는 거야, 알았죠? 자, 그래서 이걸 해석을 자꾸 하세요, 이제. 나는, 됐죠? 유럽으로 전치사 여행을 하느라 여행 준비를 여행하는 것을 준비하느라 바쁘다. 자, 선생님 해석 어떻게 하는지 봐. 나는 유럽으로 to 부정사네요. Sorry. 자, 다시. 나는 유럽으로 여행하는 것을 준비하느라 바쁘다. 됐죠? 나의 동생은, 나의 형제는, 됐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에 이제 어려움을 겪는다. 자, 나는, 그치? 콘서트에, 연주회, 음악회에 가는 것을 고대하고 있다. 자, we can't help죠. 우리는 자, 니콜라이 조크 하면 농담입니다. 니콜라이 농담에 웃지 않을 수 없었다. 자, 우리는 됐죠? 식당에서, 식당, restaurant. 됐죠? 줄을 서서 식당에 있는 줄에서 한 시간을 기다리는데 소비했다. 우리는 한 시간을 식당에서 줄 서서 기다리는데 소비했다. 됐나요? 해석을 하세요. 해석. 선생님이 말하는 구조 해석. 구조 해석이 뭔지 알죠? 단어 하나 빠짐없이 다 해석한 거야. 단어 하나 빠짐이 없이 모두 해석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해됐습니까? 자, <clears throat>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풀기 전에 먼저 스톱하고 자기가 스스로의 힘으로 문제를 먼저 풀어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수업을 들으면서 채점합니다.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밑줄 친 동명사의 역할에 대해서 쓰세요. 이렇게 나왔죠. She likes가 나왔잖아요. likes. 목적어 돼, 그지? 목적어. 그녀는 그녀의 친구에게 문자 보내는 것을 좋아한다. 됐죠? 자, is가 여기 있습니다. 언어를 배우는 것은 여기, 그러니까 이게 주어야. 쉽지가 않다. 주어 역할을 하죠. She is afraid of 전체잖아요, 그지? Be afraid of 뭐뭇을 두려워하다 이런 뜻입니다. 두려워하다. 그치? 그녀는 뱀을 만지는 것을 두려워한다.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죠. 그죠? 자, 그 다음 her job, 그녀의 일은 학교에서 학생들을 상담하다, counseling 하면 상담하는 것이다. 이거는 보어가 되겠죠. 이렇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아까 말했죠. 주어 플러스 동사 다음에 보어가 오는데 특히 비동사, 그죠? am, are, is 다음에는 보어가 오고 보어의 품사는 명사, 형용사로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is 동사 오면은 뒤에 요거는 보어 역할, 보어가 되는 것 같죠. 아, 보어란 게 뭐냐? 쉽게 말하면 영어로는 C라고 했죠. Complement.
보충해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보충해주는 말, 보어, 보충해주는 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알지? 자, drink too much soda is 탄산음료죠. Soda. 너무 많은 탄산음료를 마시는 것은, 됐죠? For 전치사, 너의 건강을 위해서 나쁘다. 됐죠? 동사 앞에 있죠? 이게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B번 갑니다. 자, 어법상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 쓰세요. 이렇게 됐죠? 이런 거 나오면은 먼저 동사 줄 치세요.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가로잡고 틀린 부분을 찾아라. 자, 동사 찾아볼게. Thank you for inviting me to your party. Thank you. Thank가 동사죠. For invite me. 여기까지 가지. To your party까지. 됐지? 자, 전치사, 전치사. 이렇게 놓고 보는 거야. 그래야지 문제 풀려. For 다음에 invite가 올 수 없지, 그지? Inviting으로 가지, 그지? Inviting. 동명사 와야 된다 그랬죠? For inviting. 그러니까 invite를 inviting으로 바꾼다. 됐죠? 자, 당신이 너의 파티에 나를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nvite 초청하다. 자, feeding animals are this his job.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는 것이 그의 일이다. 이게 주어가 아니라 그랬지. 이게 주어라 그랬지. Ing죠. S 없죠? 그렇지. 뭐 단수 취급한다. Is. 이제 exercise every day is my plan. 매일매일 운동? 무슨 말이야, 그지? 운동을 하는 것 이렇게 되겠죠? Exercising. C-I-S-I-N-G. e를 뺍니다. I를 바꾸고 나의 계획이다. 매일매일 운동을 하는 것이 나의 계획이다. 자, I keep to lose my cell phone. 나는 내 핸드폰을 계속 잊어먹고 있다. Keep ing입니다. 그죠? Ing. 됐죠? Keep ing니까 to close를 closing으로 바꿔야 된다. 오케이? 자, closing, losing, losing. e를 빼고 ing, e를 빼고 ing. 자, I'm worried about. 전치사죠? Take the math. 동사가 여기 있고 about이 전체야. To take가 올 수 없지? 그지? 먹어야 된다고? Taking이 와야 돼. 이해됐죠? Taking the math. 나는 수학 시험 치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다. 걱정하는 이런 뜻이고. 자, C번 가겠습니다. 나는 오늘 공부가 하고 싶지 않다. 자, I don't feel입니다. I don't feel like. 됐지? Studying.
Studying. 그치? I don't feel like studying today. 그죠? Feel like ing. 뭐뭐 하고 싶다. 그녀는 옷을 사는데 돈을 많이 쓴다. 쓴다죠. She spends 가 되겠지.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s를 붙이고, 자, 그 다음 많은 돈, <clears throat> a lot of money. A lot of money. 됐죠? 그렇지? 뭐 하는데 돈을 쓴대. Buying. 그치? Buying. 그죠? 그치? Spend 목적어 ing. 목적어를 뭐뭐 하는데 소비하다. 이 책은 반복해서 읽을 가치가 있다. This book. 됐죠? 단순해. Is worth reading. 그지? Repeatedly. 그죠? 이렇게. 그래서 be worth ing. 뭐뭐 하는데 가치가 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우리는 로마를 방문하기를 고대하고 있다. We are looking이죠. Looking forward to 부정사가 아니라고 했어, 그지? 전치사로 했으니까 visiting. 조심하세요, 이거. Rome. 이렇게. Visiting이야. 자, 그 다음, 너는 극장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었니? Did you have? 가지고 있습니까? 뭐를? Trouble, 어려움을, 어려움, trouble. 다음 ing죠? Finding. 쓸 필요 없습니다. The theater. 그지? 그지? 그래서 너는 극장을 찾는데 어려움이 있니? 됐죠? 그래서 have trouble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동명사 역할 파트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